어, 국민생각함에 올라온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
다른 건 몰라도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살인죄를 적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재범에 대해서도 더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하고요. 음주운전 면허 정지나 취소가 돼도 벌금 내고 말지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최근 오 년간 발생한 음주운전 사고 백 건 중에서 마흔두 건이나 재범 사고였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음주운전에 오 회 이상 적발된 재범자도 해, 해마다 육천 명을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. 음주운전은 실수가 아니라 습관이라는 얘기죠. 정말로 강력한 대책이 필요합니다.
윤창호법에 포함되어 있고요.
네.
과거에는 뭐 삼진아웃제라고 해서 쓰리 스트라이크 아웃. 그 재범을 언제부터 봤냐면 세 번째부터 재범으로 봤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까지는 초범으로 보고. 그런데 이것을 두 번째부터 재범, 투 스트라이크 아웃제죠.
네.
음. 이렇게 바꾸자고 하는 그런 어, 법안이 포함되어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이제 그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기준 자체도 영 점 영오는 너무 관대하다. 영 점 영삼 정도, 소주 한 잔 정도를 마셔도 무조건 이제는 안 된다라는 인식.
네.
술을 마시면 한 방울이라도 입에 들어가면 운전하지 말아라 라는 그러한 방향으로 바꾸는 것이 옳다고 느끼고요.
맞아요. 예.
그래서 규제와 처벌뿐만 아니라 계속 논의가 됐지만 좀 어려운 게 뭐냐면 모든 차량의 운전자가 알코올 농도 검사를 하는 기기, 그 훅 불어서 어, 그 영 점 영삼 이하가 나와야만 시동이 걸리는.
예. 아.
예, 좀 이제 비용의 문제는 있지만 그렇게라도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
음. 그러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술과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